웃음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 웃음은 최고의 명약입니다. 안녕하세요. 심리와건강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 삶에서 가장 쉽고도 강력한 치유법 중 하나인 웃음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웃음은 단순히 기분을 좋게 만드는 것을 넘어 우리의 신체와 마음에 깊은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스트레스가 가득한 현대사회에서 웃음은 우리에게 주어진 최고의 선물 중 하나입니다. 지금부터 웃음의 힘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 웃음이란 무엇인가? 웃음은 인간의 기본적인 감정 표현 중 하나로 기쁨, 유머, 행복을 느낄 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반응입니다. 웃음은 단순히 얼굴 근육의 움직임을 넘어 우리의 뇌와 몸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복잡한 생리적 현상입니다. 웃음은 사회적 유대감을 형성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건강을 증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웃음의 과학적 효과. 웃음은 우리 몸의 다양한 생리적 변화를 일으킵니다. 이 변화들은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첫째, 엔도르핀 분비 증가. 웃을 때 뇌에서는 엔도르핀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엔도르핀은 통증을 완화하고 기분을 좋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스트레스 호르몬 감소. 웃음은 코르티솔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의 수치를 낮춥니다. 이로 인해 심리적 안정감이 증가하고 스트레스로 인한 신체적 증상이 완화됩니다. 셋째, 면역 시스템 강화. 웃음은 면역 세포의 활동을 촉진하여 감염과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특히 자연살해 세포인 엔케이 세포의 활동이 증가합니다. 넷째, 혈액순환 개선. 웃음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이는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삼. 웃음이 건강에 미치는 구체적 영향. 웃음은 우리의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건강에 다양한 긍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첫째, 신체적 건강. 심혈관 건강 개선. 웃음은 혈압을 낮추고 혈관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통증 완화. 엔도르핀 분비로 인해 통증이 감소합니다. 면역력 강화. 면역 세포의 활동이 증가하여 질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근육 이완. 웃음은 전신 근육을 이완시켜 피로를 풀어줍니다. 둘째, 정신적 건강. 스트레스 해소. 스트레스 호르몬이 감소하고 긍정적인 감정이 증가합니다. 우울증 완화. 웃음은 우울감을 줄이고 정서적 안정을 도모합니다. 자존감 향상. 웃음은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을 키워줍니다. 셋째, 사회적 건강. 유대감 형성. 웃음은 사람들 간의 관계를 돈독하게 하고 사회적 지지 시스템을 강화합니다.
커뮤니케이션 개선. 웃음은 대화를 즐겁게 만들고 갈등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 웃음 치료란? 웃음 치료는 웃음을 통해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증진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치료법입니다. 이는 단순히 유머를 통해 웃는 것을 넘어 의도적으로 웃음을 유발하여 건강을 개선하는 방법입니다. 웃음 치료는 병원, 요양원, 학교 등 다양한 곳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웃음 치료의 주요 방법. 유머 테라피. 재미있는 이야기, 영상, 만화 등을 통해 웃음을 유발합니다. 웃음 요가. 의도적으로 웃는 동작과 호흡법을 결합한 운동입니다. 그룹 활동. 함께 웃으며 사회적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오. 일상에서 웃음을 늘리는 방법. 웃음은 특별한 도구 없이도 언제 어디서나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웃음을 늘리는 간단한 방법을 소개합니다. 첫째, 유머 감각 키우기. 재미있는 영상, 책, 만화를 즐기세요. 주변에서 발생하는 작은 일들의 유머를 찾아보세요. 둘째, 웃음 연습하기. 거울 앞에서 큰 소리로 웃어보세요. 웃음 요가를 통해 의도적으로 웃는 연습을 해보세요. 셋째, 긍정적인 사람들과 어울리기. 긍정적이고 유쾌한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세요. 함께 웃을 수 있는 활동을 계획하세요. 넷째, 스트레스 관리하기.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유머로 대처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웃음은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입니다. 육. 웃음의 힘을 믿어보세요. 웃음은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소중한 치유법 중 하나입니다. 웃음은 비용이 들지 않으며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행복을 위해 오늘부터 웃음을 더 많이 실천해보세요. 심리와 건강은 여러분이 웃음으로 가득한 삶을 살아가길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심리와건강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